두릅이 이렇게 생물로 잘 들어오면 이 아래쪽에 있는 겉잎은 따주세요.
네. 네.
식감도 별로 좋지 않고요. 전부 다 담궈서 40초 더해주셔서 1분 안팎으로 크기 보셔서 데쳐주시면 됩니다. 칼집 들어가 있고 골고루 익게 적당히 익었습니다.
네.
너무 많이 익으면 무쳤을 때 너무 물컹물컹 거려요.
맞아요. 그 식감 싫어.
안 익으면 또 풋내가 납니다.
네.
네.
적당히 익히는 게 중요해요.
1분 미만으로 익힌 겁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보시면 양념장을 만들 텐데 기본적으로 들기름 베이스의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아, 좋아.
오.
들기름.
고소하겠다.
들기름 너무 좋죠.
네.
물론 집에 들기름이 없으면 참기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들기름 하나에 간장 하나 넣어주시고요.
네.
마늘은 한 반 스푼에서 3분의 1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깨도 동량으로 통깨 한 3분의 1 정도 넣어서 가볍게 비벼주세요.
약간 느낌은 이제 좀 심심할 것 같은 느낌은 좀 드는데.
네, 여기서 뭐 간이 더 필요하시면 간장을 더 넣지 마시고요. 소금 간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간장을 더 넣으면 색깔이 너무 칙칙해져요. 네.
그리고 간장 너무 진하면은 그 저 이제 두릅 향을 좀 못 즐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버무려주고 마늘 향이 좀 올라오는 것 같으면 이제 두릅을 넣어줄 거예요.
오.
초간단이다.
네, 진짜 간단하죠.
예.
아, 그렇게 해서 무치면 끝나는 거라고요?
나물이잖아요. <laughs>
밑반찬입니다. 밑반찬.
어.
초스피드니까 잘 따라오셔야 돼요.
그거 맛있으면.
아, 근데 좀 새롭다. 새로워요. 맨날 초고추장 그렇게만 먹다가.
아니, 이거 맛있으면 우리 셰프님 말씀하셨던 거로 두릅철에 두릅 많이 사가지고 한번 삶은 다음에 냉동실에 냉동 해놓으면 된다고 하잖아요.
어. 네네.
먹고 싶을 때 꺼내가지고 이렇게 무쳐 먹으면 되니까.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해동만 시켜서 자연해동.
네.
응.
조금 뜯어서 간 한번 보시고요.
예.
네.
네.
자꾸 끼 부리지 마시라고요. 자꾸 끼 부리지 마시라고요. 예? 셰프님.
말하고
아, 왜 좋은데요? 왜 그래요? 교수님도 굉장히 흡족해 하시는 얼굴인데 지금.
네, 이게 아저씨 아줌마 차이지 않겠어요?
굉장히 좋죠, 지금.
간이 약간 모자라면 소금으로 가볍게
네.
네.
뿌려줄게요. 그래서
오.
단아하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끝났어요?
너무너무 간단하죠.
와.
야.
와.
마지막으로 들깨가루를 가볍게 뿌려서 들깨 향이 조금 더 많이 나고 식감이 좋게 만들겠습니다.
들깨가루? 네. 들깨가루 좋죠.
설마 이거 한 가지 하려고 통영까지 오시진 않았겠죠?
아, 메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아.
봄철 간단하게.
야, 정말 초간단 두릅 나물이 완성됐습니다.
와, 와.
아, 예, 참.
너무너무 간단하죠.